그 사람은 낳기만 낳으면 10명도 낳을 사람이야. 여자만 괜찮다면. 어. <laughs> 건강해. <laughs>
근데 이제 48에 결혼하시면 10명 낳으면 몇 년생으로 낳아도 이제 <laughs> 58이 될 텐데,
응, 응. 말이 그렇단 거지, 삼촌. <laughs>
연애 전문 금평당 선생님의 육동자님을 오늘도 모셔왔습니다.
응, 안녕.
네. 연애가 힘들어서 생긴 프로그램이 있어요.
응.
미운 우리 새끼 혹시 보셨어요?
나 봤디.
거기에 김종국 씨가 이제 출연을 하시는데 왜 결혼을 못할까?
응, 응,
그리고 언제쯤 우리 종국이 형이 장가갈 수 있을까?
응. 그분은 장가갈 생각이 별로 없어 보여. 여자의 중요성을 좀 몰라. 몸이 그렇게 좋아도 건강은 안 좋아. 응.
음,
겉하고 속하고 달라. 근데 성격은 되게 좋다라고 나오거든.
어, 네.
여자가 좋아할 만한 성격을 갖고 있어. 갖고 있는데 여자들 잘 못 꼬셔.
음,
여자들이 잘, 응,
여자를 꼬셔야 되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한테 꼬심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치. 여자를 잘 못 꼬셔서 약간 부끄러움이 많아, 이 사람도.
등치에 비해서?
응, 등치에 비해서 부끄러움이 되게 많아.
선생님처럼?
응. 동자는 부끄러움 없는데?
아, 그래요?
어.
어, 지금 45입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지, 김종국? 45?
76년생이세요.
음, 이 사람은 45이면 내가 봤을 때는 48쯤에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올 것 같아.
48이요?
근데 이 사람 결혼을 하게 되면 되게 이슈가 돼.
누구랑 혹시?
연예계 쪽 사람일 것 같아라고 보여. 약간 좀 비춰지지 않은 그런 연예인이라고 보여.
음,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아.
어,
유명세 탔다가 좀 조용해진 사람으로 보이거든.
네.
응,
그러면은 김종국 씨는 결혼하면 잘 살아요?
응. 엄청 잘 살지. 여자한테 되게 잘하는 사람이야. 몸은 그렇게 생겼어도 성격이 여리여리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집안일을 다 자기가 하려고 할 거야.
네.
음.
집안일 잘해주고 돈 잘 벌면은 1등 남편 아니에요?
그치, 그게 1등 남편이지. 뭘 더 바래.
자녀는 혹시 우리 육동자님이 볼 수 있을까요?
응. 김종국의 자녀운?
네.
그 사람은 낳기만 낳으면 10명도 낳을 사람이야. 여자만 괜찮다면. 어. <laughs> 건강해. <laughs>
근데 이제 48에 결혼하시면 10명 낳으면 몇 년생으로 낳아도 이제 <laughs> 58이 될 텐데,
응, 응. 말이 그렇단 거지, 삼촌. <laughs>
그러면 선생님 현실적으로 몇 명 낳으면 잘 살까?
응. 이분은 4명.
네?
응, 4명.
네, 4명을 낳는다고요?
응. 쌍둥이로 나올 수도 있어, 김종국은.
쌍둥이 운이 있어요?
응. 쌍둥이로 비춰져. 응,
근데 통상 성공하시는 분들, 업계에서 좀 입지가 있으신 분들이 결혼을 그렇게 늦게 해요.
응, 응, 응.
왜 그런지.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은 여자의 중요성을 그렇게 못 느껴.
네.
응. 김종국은 좀 달라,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랑은.
네, 네.
그런 부류에 있는 원래 사람들은 약간 한량끼라 그러지.
네.
돈 쓰고, 막 여자 끼고 노는 거 좋아하는 그런 끼가 있기 때문에 여자한테 잡혀 사는 걸 싫어할 거야, 아마.
네. 네.
자유로운 생활을 원한다라고 나오거든.
김종국 씨도 약간
그런 끼는 없어, 김종국은.
그런 끼는 없는데, 소심해서,
그냥 지금은 자기의 생활이 지금 편리한 거야. 응, 응, 응.
그거랑 소심해서 꼬셔줘야 된다. 꼬셔주면 넘어가나요, 김종국 씨는?
약간 홍진영 같은 성격이 좋지, 김종국한테는.
두 분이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실.
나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돼.
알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도 스타의 연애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았어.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